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 점 이 버전에 업데이트된 로그라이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일주일에 서른 개의 룰렛 뽑기권을 획득이 가능하고 이 주간 진행됩니다. 초기화는 월요일에 하기 때문에 업데이트 후 조금 빨리 돌아서 완료하셔야 됩니다. 나머지 보상은 한 번만 획득 가능하고 클리어 경험치로 채우는 레벨 보상이 있습니다. 클리어 후 추가 보너스를 받고 시작이 가능한 승차권 포인트가 있습니다. 공방, 체력, 코인, 캐릭터 효과 증가 등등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가디언의 세트 효과를 모으면 이계 보석 오십 개 주는 업적 보상. 특히 추천하는 가디언은 힐링 세트로 회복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. 새로운 분신물을 모으면 이계 보석 서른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로그라이크는 내가 원하는 길을 선택하여 이벤트를 클리어하는 것이 목적입니다. 몬스터 맵에서는 전투를 통해서 가디언이라는 추가 효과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획득이 가능합니다. 가디언 획득이 필요 없으면 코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열두 개까지 모을 수 있으며 코인을 사용해서 칸 확장이 가능합니다. 두 세트 및 네 세트마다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트를 노리면서 진행해야 됩니다. 일반 및 강적 몬스터는 레벨이 차이나면 쓰삭으로 스킵이 가능합니다. 각 층마다 중간 보스는 스킵이 되지 않고 싸워야 됩니다. 그 외에 맵은 이벤트 맵, 랜덤 맵, 상자 맵, 상점 맵이 있고 이벤트 맵에서는 대화를 해서 코인, 가디언, 분신물, 전투와 같은 보상을 획득합니다. 랜덤 맵은 상점은 아직 보지 못해서 안 나오는 것 같고 그 외에 모든 맵이 나오는 장소입니다. 상자 맵은 최대 세 개까지 상자가 나오고 모양에 따라 획득이 가능한 물품이 정해져 있습니다. 검은색 박스는 코인이 나오고 둥근 박스에는 분실물이 나오고 사무라이 박스에는 가디언이 나옵니다. 상점 맵에서는 코인으로 가디언, 분실물, 강화 등 있고 필요에 따라 코인을 주고 새로 고침이 가능합니다. 각 중간 보스와 최종 보스에는 기믹이 존재하고 해당 기믹에 맞춰서 클리어해야 합니다. 그래서 싸우기 전에 기믹 확인이 필요합니다.
보스는 총 네 명이 있고 처음에는 오베론과 티타니아를 상대하게 되는데 한 명이 죽게 되면 이 턴간 슬픔에 빠지게 되고 그 후에 데미지가 크게 증가합니다. 그래서 체력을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하고 난 뒤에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약점은 핵열과 영동입니다. 두 번째로 만나게 되는 보스는 쿠훌린으로 타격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및 오십 퍼센트 감소를 가지고 있고 방패를 꺼내고 쉴드를 걸고 한 명을 타켓으로 게이볼그를 사용해서 즉사시킵니다. 그래서 쉴드를 빨리 처리해 게이볼그를 사용 못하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. 약점은 번개이기 때문에 유이팟으로 상대하기 좋습니다. 세 번째 만나는 보스는 도미니언으로 흑몽과 동일한 방식입니다. 엔젤을 소환하고 주원 약점에 모든 데미지를 공유하기 때문에 조커팟으로 상대하기 좋은 보스입니다. 네 번째 보스는 야마타노 오로치로 여덟 개 머리가 있습니다. 각 머리마다 약점이 변경되고 속성은 화염, 빙결, 전격, 질풍, 영동, 해결, 축복, 주원이 있습니다. 네 개의 머리가 죽으면 차지 상태가 되고 꼬리가 등장합니다. 꼬리를 물리치면 나머지 머리가 각각 분리돼서 유롱이 되고 이것을 잡으면 클리어가 됩니다. 이로써 로그라이크 기본 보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